풋풋한 세 남자의 고품격 축구방송 풋내기!
내기. 내기!
어, 뭐예요?
어, 속풀이, 속풀이.
컵라면인데요.
네. 아, 협찬 받으려고?
예, 그냥 그냥 혹시 몰라서 농심 관계자분들 보시면은 야, 이게 진짜 출출할 땐 육개장이죠.
네. 근데 난 이거에 대해서 정말 추억이 있는데 어렸을 때 동네 스케이트장 알죠?
네네.
그 논 이게 쫙 깎고 거기에 이제 물 뿌려갖고 논바닥에서 이게 스케이트장 만들어서 옛날에 그때 그 비닐하우스 매점에서 요거 팔았거든.
네네. 네. 네. 올해 올해 지금 마흔여섯이시죠?
저는 아니 내, 내일 모레 마흔인데.
난 롯데월드 아이스링크에서만 타가지고.
네.
에? 그래요?
어, 몰라요?
우리 동네는 논두렁에서 탔는데?
예. 근데 이렇게 막 보여줘도 상관없어요?
근데 아 근데 이게 너무 이거 너무 맛있어.
너무 대놓고 이러면 그런가?
이거 물 좀 받아오면 안 되나? 우리 먹으면서 합시다.
괜찮죠?
아니 솔직히 우리 방송이 뭐 공중파 방송도 아닌데.
네. 아, 저도 왜냐면 이게 추억이 있어서 그러지. 저 어렸을 때 저희 동네에 아파서 십이 년 동안 누워 계시던 한 분이 계셨는데요.
아 십이 년이요?
예, 뭐 보약을 먹고 뭐 이렇게 했는데 안 됐는데 이거 이게 국물 한 모금 딱 드시고 눈을 뜨셨어요.
이걸 먹고 바로?
그래서 그 다음부터 마라토너가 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되는 거야 내가?
아, 안 받아도 돼요.
안 받아도 돼?
받아도 웃기고 안 받아도 돼요.
음. 자, 아무튼 육개장 사발면을 좋아하시는 노우진 씨와 함께 그것도 특히 농심 거 좋아하시죠? 자, 두 번째 주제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프리토크고요.
네.
두 번째 주제. 아, 요게 좀 어, 얘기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애매하면서도? 네,
음.
근데 저희가 주제를 잡은 게 주연보다 조연이 어울리는 선수에
애매하면서도
음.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네.
쉽게 설명을 하면 그 예전에 엔비에이 시카고 불스의 왕자 그 시절에 조던 옆에 피펜이 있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피펜이 조던 옆에 있었기 때문에 정말 가공할 만한 그러한 공격력을 뽐냈지.
그런 시대를 열었죠.
음.
그러니까 같이.
예, 예를 들어서 피펜이 다른 팀에 가서 에이스 역할을 했다라고 치면 어, 사실 그렇게까지 빛날 수 있었을까?
아, 뭐 물론 잘했겠지만 그래도
아, 아니 왜냐면 그 피펜이 그 조던이랑 뛰다가 그 뒤에 이제 포틀랜드 팀으로 이적을
네. 네. 네.
갔죠. 예, 갔죠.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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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성적은 그닥 좋진 않았어요. 뭐 잘하긴 했는데.
어, 뭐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팀의 에이스, 주연이 되려면 실력도 실력이지만 그 선수가 갖고 있는 플레이 성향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스타성도, 아, 스타성.
그렇죠. 근데 저는 딱 이렇게 얘기했을 때 떠오르는 선수가 사실은 지금 파리 생제르맹에 넘어가 있는 네이마르 같아요.
아우, 네이마르.
예. 사실 메시와 같이 뛸 때 진짜 위험한 무기로 딱 보이고 뭔가 네이마르가 더 빛을 발했는데 오히려 파리를 넘어가가지고 혼자 에이스 역할을 딱 받으면서 그런 또 팀에서도 어 그런 걸 원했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플레이 스타일이 조금 더 화려해진 반면에 경기 템포가 조금 늦어진다라는 그런 경향을
네. 음. 음.
어,
받았거든요.
음.
그것도 맞아요. 그렇게도 생각이 들고 저는 약간 다른 관점에서 생각이 드는 게 바르셀로나 있을 땐 네이마르의 역량에 대해서 문제될 게 없었어요.
네. 그럼요.
그렇죠.
거기서는 무조건 원탑이 메시니까.
네네.
근데 여기로 오니까 카바니하고 문제 일으키지, 뭐 돈 더 받아서 뭐 페널티킥을 차게 한다 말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음.
네, 네, 네.
이 원톱 밑에서 받쳐줄 때는 괜찮은데 약간 그런 것들은 실력 외적인 부분들에서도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약간 네이마르가 어, 메시랑 뛸 때는 확실히 메시라는 존재가 있고 자기가 축구 잘하는 걸 인정하다 보니까 드리블을 할 때는 하, 하지만 그게 아니면은 주고 빠지고, 왜냐면 돌아 뛰면은 바로 패스가 앞으로 오니까 그, 그 주고 빠지고 주고 참 재밌게 잘했는데 지금 파리로 넘어가니까 일단 자기가 공을 딱 잡으면은 뭔가 보여주기 위해서 한 번씩 이렇게 좀 템포가 늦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음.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음바페가 파리에는 조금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되고 네이마르는 자기 역량을 조금 더 과시하는 스타일로 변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오히려 이제 일 인자의 자리가 무섭다는 게 음. 네이마르를 보면서 느껴지는 게 일 인자에 올려, 올라가려고 파리로 옮기는 순간 많은 사람이 집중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 사람 하나하나에. 네, 그렇기 때문에 개그 쪽에서도 유재석 선배가 일 인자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 받쳐주는 선배가 박명수 선배가 있고 자기가 이 인자라면서 늘 얘기를 하지만 네.
음. 네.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그럼 박명 선배가 비에인으로 뭐 진행할 때 뭐 말아먹고 이런 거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사실 뭐 다 잘 되질 않았잖아요.
그래요? 뭐 사실 뭐 풋내기 보시겠어요?
네. 아니,
맞아요.
막 이렇게 봐, 막
원래 축구 안 좋아하죠.
네.
대형 화면으로 막 대형 화면으로 영상에 쏘면서 막 이렇게.
<laughs> 아, 그럼 우리 저기 차상엽 씨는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선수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어, 독일 대표팀에서도 그렇고 바이에른 뮌헨에서도 그렇고 토마스 뮐러.
음.
아.
아, 이게 뭔가 토마스 뮐러는 토마스 뮐러 어떤 선수냐고 이렇게 물어보는데 모르겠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무색무취해요.
음.
그 사실 오,
근데 골만 잘 넣어.
음.
맞아.
근데 골은 되게 잘 넣어.
음, 음.
근데 이 선수가 원톱도 아니고 처진 스트라이커도 아니고 윙어도 아니야.
음.
음.
그런데 골은 되게 잘 넣어. 이 선수가 만약에 뭐 맨유랑도 링크가 있었고 뭐 아스날로도 링크가 있었죠?
맞아. 많았죠.
근데 맨유를 가면 이 선수가 뭘로 뛸 거예요?
맞네.
정말. 어 근데 바이에른 뮌헨에 있으면 레반도프스키 밑에서 골을 또 엄청 많이 넣는 거예요.
애매하죠. 음.
네.
로벤 있죠, 뭐 킹슬리 코망 있죠, 뭐 리베리 있죠. 근데 그 꽉 찬 자리에서 뭔가를 맡아서 계속 열 골 이상씩을 막 넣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음.
대표팀에서도 마찬가지고.
확실한 공격수다라는 느낌은 없고,
아, 진짜
너무
예.
그러네요. 근데 그렇게 골을 잘 넣었지만 또 최고의 스트라이커는 아니고.
말랐어.
음.
그러니까요.
근데 밀러가 골 넣은 거를 쭉 보면 약간 제 느낌엔 수비수가 엉겁결에 걷어낸 거 밀러가 차서 넣고 요런 거 많아요. 밀러가.
저는 밀러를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게 골이 들어가야 되는 자리에 꼭 있어야 되는 선수가 있잖아요.
네.
그 자리에 꼭 있어.
그러면 골 냄새를 잘
근데 그거는
네.
맡는 거 아닌가?
솔직히 말해서 수비를 따돌리고 위치 선정이 좋긴 한 거예요.
음.
그렇죠. 그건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이 티비로 중계 화면 안에서는 제가 안
안 보여.
음.
네.
잡히니까 잘 모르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 뭐 저희도 얘기가 나왔지만 영화를 보더라도 조연이 정말 잘하는 경우는 정말 주연이 빛을 발하게 돼 있잖아요.
음.
아, 그럼요.
영화도.
사실 그 주연보다 옆에서 받쳐주는 명품 조연이 더 맛깔스럽게 주연을 받쳐주는 거거든요.
음. 네. 그쵸. 개그도 그렇거든요.
네.
개그도 달인이라는 게 엄청 잘 됐지만 명품 조연 우리 수제자가 있었기 때문에 달인이 잘 된 거잖아요.
어우, 근데 그거 인정합니다.
아.
근데
<laughs>
인정 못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게 하니까 네이마르 선수가 떠올랐고 그 다음에는 저는 산체스.
네. 아.
왜냐면 지금 아스날에서 이제 거의 에이스잖아요.
에이스 역할을 하는데 과부하가 걸린 듯한 모습이 보여요.
음.
예, 그래서 저는 바르샤 시절의 산체스가 조금 더 위험해 보였고 굉장히 무서운 존재였는데 아스날에 와서는 야, 산체스가 잡으면 기본적으로 수비수들이 딱 가서 싸니까 게임이 안 풀릴 때는 산체스가 짜증도 많이 부리고, 그래서 이 성향도 중요하고 인성도 중요하거든요.
음. 네.
에이스로서의 역할은 자기가 막혀도 동료 선수를 이용하고 해야 되는데 끝까지 자기 혼자 하겠다고 했을 때 고립이 돼버리면 그 팀에게도 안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산체스도 어, 어느 팀의 에이스 이렇게 하기보다는 차라리 명품 조연으로 다른 팀에 들어가서 막강한 이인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음. 저도 뭐 아까 영화 말씀을 드렸지만 영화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게 있잖아요. 명품 조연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솔직히 영화를 볼 때 그 유해진 씨 같은 경우가 정말 명품 조연이란 말을 많이 들었잖아요.
음. 네, 네.
지금 뭐 주연도 하시지만 그런 느낌의 관점으로 좀 보면 약간 생각에 박지성 선수도 정말 명품 조연이 아닐까.
음. 아, 그거는 뭐 unsung hero라고 뭐 영국 현지 언론에서도 그렇고 맨유에서 항상 그 레전드 선수 쭉 뽑을 때 그래도 이름이 항상 거론이 되거든요.
네. 네. 음. 그럼요.
아, 그럼요. 네.
네.
예, 그렇죠. 거꾸로 이거를 주제를 조금 거꾸로 뒤집어 보면은 사실은 또 주연이 어울리는 선수가 있어요.
네. 네. 주연이 어울리는 선수가 있죠.
즐라탄이 인터밀란에서 정말 리그를 씹어먹고 최고의 선수가 돼가지고 바르샤로 쫙 갔잖아요.
저도 바르셀로나 가고
그때 와, 이거 진짜 판타스틱 포고 한데 메시라는 팀의 뭐 확고한 에이스가 있으니까 거기서 약간 조금 삐그덕대고 자기 위주로 안 가니까 뭔가
음.
즐라탄이 슛을 안 하고 동료에게 패스를 한다는 걸 생각해보세요. 생각이 사실 잘 들지 않거든요.
안 들지.
그렇죠.
안 들어요.
그래서 결국에 바르샤 시절에도 뭐 스탯으로만 봤을 때는 못한 건 아니에요.
아, 그렇죠.
못하진 않았지만 즐라탄의 파괴력을 다 못 보여주고 그냥 어떻게 보면은 유일하게 바르샤 시절에는 조금 다른 팀으로 그냥 자기가 떠났죠.
뭐 그렇다고 봐야죠.
음. 지금 축구 시장에서는 확실한 주연 배우는 뭐 호날두, 메시, 그다음에 또 누가 있을까요?
아, 저는 그거를 이을 선수가 뭐 네이마르는 당연히 뭐 거론이 될 것 같고
네. 네.
네.
저는 케인.
케인.
케인 정말
아, 케인.
아, 요즘 케인.
진정한 원톱인 것 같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아자르.
케인 진짜 진정한 원톱.
아자르.
아자르도 팀에서 조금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선수.
네.
네.
이 주연, 네.
아, 자, 그러면 어때요? 우리 차상 기자님, 손흥민 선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어, 손흥민.
예.
저는 저는 약간 박지성 선수하고는 약간 다르게 보는데 조연급에서 주연급으로 가는 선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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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봐요.
음.
그런 시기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는데요? 이 질문을 던졌으니까.
저는 냉정하게 봤을 때는 지금 주연으로 뛰기에는 솔직히, 예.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죠.
왜냐면 국가대표팀에서는 항상 에이스 역할을 했잖아요.
네.
근데 토트넘에서는 사실 분산이 된단 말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죠. 네.
음.
해리케인이라는 선수가 있고 에릭센 있고 알리 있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더 다른 쪽에 수비가 몰려있을 때 뒷공간을 파고들면서 손흥민에게 기회가 더 많이 오는 게 아닌가. 국가대표팀에서 보면은 손흥민이 고립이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산체스처럼 약간 좀 짜증을 낸다거나 아, 경기 자체가 풀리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과도하게 슈팅 욕심이 많아지고 뭔가 결과를 내기 위해서 나 아니면은 안 된다라는. 그래서 저는 강력한 무기가 하나 나와서 손흥민 선수의 부담을 줄이면서 그렇죠. 네.
왜냐면 그런 게 있어요. 확실하게 토트넘과 국대를 그 생각하시는 것보다 토트넘에 있을 때는 손흥민 선수가 자기에게 찬스가 오면은 무조건 뭐 양발 가리지 않고 슈팅을 날리지만 다른 선수가 찬스가 있을 때는 확실한 케인이란 선수도 있고 알리란 선수, 에릭센이란 선수가 있잖아요.
아, 선수 레벨. 그리고
그렇죠.
네.
기본적으로 소속팀에서 더 잘 맞는 게 당연해요.
네.
소속팀은 매주 경기를 하는 거고 대표팀은 가끔 오기 때문에.
그렇죠. 정말 오랜만에 맞춰보는 손발이기
네, 그렇죠.
네.
때문에 좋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주연보다 조연이 어울리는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눠봤는데요. 그런 선수들 여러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 네.
저희가 댓글 일일이 다 확인할 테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주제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